이번에는 복부 진찰을 설명하게 된 소화기내과의 정민규 교수입니다. 관련 수업을 위해서 동영상 시청을 권장드리며 다음 사이트를 통해 동영상 시청을 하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복부 진찰의 순서는 우선 본인을 소개를 하고 환자가 누구인지 확인한 후 환자의 불편한 부위를 확인합니다. 이후에 손을 소독을 하고 복부를 진찰하는데, 진찰의 순서는 시진, 청진, 타진, 촉진의 순으로 진찰을 하고 진찰 후에는 손소독을 하여 시술을 마치게 되겠습니다. 시진 시에 관찰해야 될 내용은 환자가 수술 자국이 있는지, 배가 풍만한지 또는 부어 있는지, caput medusae와 같은 소견이 있는지 관찰하여야겠습니다. 단순히 배가 이렇게 tension돼 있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피부가 여드름과 같은 것들도 좀 관찰되고 있는 것들을 봐서 이런 것들은 이제 비만에 의해서 배가 부르는 것이 되겠습니다. Hepatosplenomegaly가 있음으로 인해서 배가 부른 경우가 되겠고요. 팔다리는 말라 있으면서 배만 distension이 되어 있고 일부 복수가 동반되어 있을 수 있으므로 그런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 보셔야겠고요. 복수가 차게 되면 옆쪽으로도 이렇게 distension이 일어나게 되고 fluid가 shifting 됨으로 인해서 배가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것들을 볼 수가 차이가 있다는 것. 담낭이 이렇게 팽만돼서 이렇게 만져질 수 있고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담낭염, 통증이 없는 경우에는 Courvoisier sign이라고 해서 painless palpable GV의 소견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Umbilical hernia로 인해서 umbilicus 주변으로 hernia가 발생한 거고, 가끔씩은 수술 후에 ventral hernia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Valsalva maneuver를 이렇게 유도해서 복압을 증경시키면 더 악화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요. 시진 후에는 청진을 하게 되는데, 청진은 배의 네 구역으로 나누어서 각 영역마다 15초 정도씩 관찰하여서 청진을 이렇게 하면서 장음을 이렇게 듣게 되는데요.
타진의 과정은 복강 내에 어떤 물체가 위치하는지 또 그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기 위해서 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배에서는 간이나 비장이 주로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복수가 있는지 복수가 이제 관찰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Shifting dullness라는 것은 처음에 똑바로 누웠을 때 이렇게 배를 치게 되면은 fluid가 있으면 여기 덜하게 측정이 되다가 환자의 포지션을 left로 또는 right로 움직였을 때 fluid가 더 많이 이렇게 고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shifting position이 여기까지였는데 이까지 이동됐다. 그래서 shifting이 일어난다고 해서 fluid shifting을 현상을 이용해서 이렇게 확인하는 진찰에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fluid wave라고 해서 한쪽 벽 배를 쳤을 때 이 웨이브가 일어나는 현상을 보고 중간에 이렇게 가로막았을 때 웨이브가 더 이상 이동되지 않으면 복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확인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fluid wave라고 하고요. 촉진은 네 구역에 나누어서 shallow하게 palpation 하고 그 다음에는 deep palpation을 이렇게 하게 되겠습니다. Palpation을 하게 됐습니다. 촉진은 우선은 간이나 비장을 이렇게 보통 촉진하는데 이용하기도 하고 뒤쪽으로 이렇게 만져서 콩팥을 촉진하는 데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몸이 이렇게 obese 않고 하지 않고 마른 환자에서는 이렇게 비교적 잘 만져지지만 배가 이렇게 나왔다든지 한 경우에는 잘 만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liver의 edge를 잡기 위해서 hooking을 하는 method를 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은 환자가 좀 통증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고요. 공막이 이렇게 노랗게 변하게 되면 이런 icteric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Sclera가 icteric하다라고 하는 icterus. 황달이 오면 이제 피부가 전신적으로 다 노랗게 변하게 되고 복수, 그리고 젖이 커지는 걸 gynecomastia라고 하고요. Spider angiomata, 간경화, 간이 이렇게 안 좋은 경우에 나타나는 소변색이 우측은 정상, 좌측은 이제 hyperbilirubinemia가 돼서 이렇게 소변이 빨갛게 다리가 부은 것들을 보여주는 거고요. Edema, 그다음에 coffee ground 형태의 emesis, 그리고 위장관 출혈이 있은 후에 토하게 되면 이렇게 검은 것들이 이렇게 토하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복부 진찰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